안녕하세요, 돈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뤄볼 것은 메이플스토리 링크인데요. 링크 스킬은 오로지 시간을 투자해 캐릭터를 육성함으로써 획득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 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하며 효과 또한 뛰어나기 때문에 메이플스토리를 길게 플레이하시려면 반드시 갖춰야 할 부분입니다. 초반 튜토리얼 진행 후 일반 기술 탭에 링크 매니지먼트 스킬이 생성되며 해당 스킬을 더블 클릭하면 이러한 탭이 열리게 됩니다. 보유한 링크를 확인할 수 있으며 현재 캐릭터가 착용 중인 링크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내 링크 스킬이라는 탭이 보이는데요. 현재 이 캐릭은 링크 스킬이 없는 모험가 캐릭이기 때문에 링크 스킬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링크 스킬이 있는 캐릭터는 해당 캐릭터의 링크 효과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링크 스킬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우선 경험치 관련된 링크입니다. 메르세데스의 링크 엘프의 축복입니다. 상시 경험치 십오 퍼센트 추가 획득으로 메이플의 경험치는 하변산으로 합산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링크입니다. 두 번째는 아란의 링크 콤보킬 어드밴티지입니다. 영구적으로 콤보킬 구슬 경험치 획득량 육백오십 퍼센트 추가 획득으로 한 사냥터에서 오래 사냥하신다면 필수적으로 사용하셔야 하는 링크입니다. 세 번째로는 에반의 링크 문 퍼시스턴스입니다. 문 해방의 지속시간 오십 퍼센트 증가로 문으로 받는 모든 효과의 지속시간이 일 점 오 배 상승합니다. 렙업에는 반드시 사용해야 하는 링크입니다. 먼저 언급한 세 가지 링크 스킬은 캐릭터 육성에 가장 중요한 추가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는 링크이므로 링크 캐릭터의 육성을 시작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먼저 키워주시는 게 효율이 좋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데몬슬레이어의 링크 데몬스 퓨리입니다. 보스 공격력 십오 퍼센트로 차후 보스 레이드에 반드시 필요한 링크로 전직업 착용하는 링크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데몬 어벤져의 링크 와일드 레이지입니다. 데미지 십 퍼센트로 사냥, 보스 모두 공용되는 필수 링크입니다. 여섯 번째로 루미너스의 링크 퍼미에이트입니다. 방무 십오 퍼센트 상시 적용으로 고레벨 사냥터, 고레벨 보스에서 반드시 필요한 링크입니다. 레벨이 오를수록 방무 효율이 상승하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찍어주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로 미하엘의 링크 빛의 수호입니다. 일정 시간 동안 스탠스 확률을 백 퍼센트 증가시켜주는 링크로 스탠스가 모자란 직업은 반드시 필요한 링크입니다. 여덟 번째는 아크의 링크 무아입니다. 스택 형식으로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해당 링크는 거의 조건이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필수 링크 중 하나입니다. 엔젤릭 버스터의 링크 소울 컨트랙트입니다. 짧은 시간 동안 데미지를 대폭 증폭시켜주는 스킬로 풀기가 좋은 클래스가 사용하면 효율이 극대화되는 링크입니다. 열 번째로 은월의 링크 구사일생입니다. 즉사 공격을 십 퍼센트 확률로 막아주는 패시브인데요. 십 퍼센트라고 생각하면 별거 아니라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 보스를 try 중에 착용해주시면 생각보다 자주 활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열한 번째로 일리움의 링크 전투의 흐름입니다. 아크의 무아와 같이 스택 형식이며 안타깝게도 이동시라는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아크의 링크인 무아의 하위 호환이라는 말이 많고 유지만 할 수 있다면 반드시 필요한 링크입니다. 열두 번째로 제논의 링크 하이브리드 로직입니다. 모든 능력치를 십 퍼센트 증가시켜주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좋아 보이는 링크죠? 열세 번째로 제로의 링크 윈누의 축복입니다. 방무와 받는 데미지 감소가 적절히 혼합되어 있는데요. 모험이 약한 클래스가 착용해준다면 효율이 극대화되는 링크입니다. 열네 번째로 카데나의 링크 인텐시브 인설트입니다. 대부분의 사냥을 더 레벨이 높은 고레벨 사냥터에서 사냥하는 메이플 특성상 사냥에 사용되는 링크는 아니며 고레벨로 올라갈수록 효율이 증가하는 링크입니다. 조건부 데미지 십이 퍼센트 증가인 만큼 조건만 맞는다면 데몬 어벤져의 링크보다 좋을 수 있겠죠? 열다섯 번째로 캐논 슈터의 링크 파이렛 블레스입니다. All stat 이십오에 체력 마력 십 퍼센트 증가인데요. All stat 이십오가 스탯 퍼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링크입니다. 또 체력 마력 십 퍼센트 증가가 있기 때문에 데몬 어벤져는 필수적으로 키워야겠네요. 열여섯 번째로는 키네시스의 링크 판달입니다. 크리티컬 데미지 사 퍼센트 증가인데요. 고레벨로 올라갈수록 크리티컬 확률 백 퍼센트는 기본입니다. 그러므로 크리티컬 데미지 사 퍼센트 증가는 전체 딜 사 퍼센트 증가와 동일한데요. 당연히 필수 링크겠죠.
열일곱 번째로 팬텀의 링크 Deadly Instinct입니다. 크리티컬 확률이 부족한 클래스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링크입니다. 열여덟 번째로는 카이저의 링크 아이언 월입니다. 이 렙 기준 체력 십오 퍼센트 증가로 데몬 어벤져는 필수로 키워야 하는 일 티어 링크입니다. 열아홉 번째로 시그너스 기사단의 링크 시그너스 블레스입니다. 백이십 이상 캐릭터 한 개당 이 레벨씩 부여가 가능하며 최대 십 레벨까지 부여가 가능합니다. 중복 적용되므로 십 레벨까지 올리기 위해선 백이십 이상인 시그너스 기사단 캐릭터가 다섯 개 있어야 되겠네요. 상태 이상이 모자란 옛날에는 정말 중요한 링크였지만 현재는 패치 진행으로 중요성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마지막 스무 번째입니다. 레지스탕스의 링크 Spirit of Freedom입니다. 해당 스킬도 시그너스 블레스와 동일하게 백이십 레벨 기준 이 레벨 부여가 가능하며 최대 레벨은 팔 렙입니다. 사냥에는 전혀 필요없는 스킬이지만 고렙 보스 레이드에는 필수적으로 사용해주는 게 좋은 링크입니다. 모험가는 유일하게 캐논 슈터만 링크가 존재하며 시그너스 기사단에 소속된 캐릭터들은 링크 스킬 외에도 여제의 축복이라는 정령의 축복 상위호환 패시브를 갖게 됩니다. 링크 스킬은 한번 링크하실 경우 당일 열두 시가 되기 전까지 다른 캐릭으로 재링크가 불가능하니 주의해서 링크하셔야 합니다. 링크는 칠십 렙에 일 렙, 백이십 렙에 이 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제로는 특이하게 각 챕터를 완료하였을 경우 일 레벨씩, 백팔십 레벨에 챕터 팔을 완료했을 경우 max렙인 오 레벨을 찍을 수 있습니다. 링크 스킬의 육성은 정답이 없습니다. 자신의 상황에 맞는 링크 캐릭을 육성하시되 가급적이면 추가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링크부터 습득하시는 게 다른 링크 캐릭을 육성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차피 모두 키워야 하니 자신만의 순서를 정해 키워보시는 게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메이플에 존재하는 모든 링크 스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링크 스킬은 유니온과 더불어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하는 만큼 한번 습득하게 되면 그 효율은 엄청납니다. 본캐를 키우시다가 질리시면 링크 캐릭 한번 키워보시는 게 어떠신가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